지금 전 세계는 AI 산업 성장과 함께 전력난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력난이 지금은 와닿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생수를 당연하게 사먹는 시대가 된 것처럼 이제 전기를 걱정해야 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영상은 현대 일렉트릭이 만든 초고압 변압기를 운송하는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이 초고압 변압기가 뭘까요? 전력을 생산한 다음에 송전탑을 통해 전기를 송전하는데요. 이때 손실을 줄여 효율을 극대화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변압기입니다. 이런 기능은 현 시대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 발전소, 재생에너지에 있어서 현대산업의 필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국내 시장에서 지금 변압기 기회를 잡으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초고압 변압기를 생산할 수 있는 국가가 화력 발전이 가능한 미국과 일본, 중국을 포함한 총 9개 정도 국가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걸 수출 가능한 국가는 지구상에 딱 두 나라, 한국과 독일뿐입니다. 자, 그래서 이미 한국 변압기 시장에 발동이 걸린 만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현재 주가가 끝도 없이 급등세가 나왔던 효성중공업과 산일전기 뒤를 이을 종목들입니다. 앞으로 10배 이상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2세대 변압기 대장주들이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미 최근에 현대일렉트릭이 미국의 초고압 변압기 2778억을 수주하면서 시장의 모멘텀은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변압기만 검색해 보셔도 이미 또 한 번의 모멘텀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우리의 수익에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 될 텐데요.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응원의 메시지 한 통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남겨주신 분들 수익도 더 대박 나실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리입니다. 바로 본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초고압 변압기인데요. 자, 여러분들 기사 헤드라인을 보시면 지금 AI 붐에 따라서 초고압 변압기의 수출이 올해 상반기 역대 최고치를 달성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상반기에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건데요. 제가 항상 반짝거리는 테마를 가지고 오지 않는다는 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이미 6월 달에 초고압 변압기의 수출이 2배 이상 증가했지만 아주 대놓고 더 오를 여력이 충분하다고 되어 있는 것처럼, 자, 여러분들 삼성증권이나 LS증권을 포함한 많은 증권사들이 buy-side 레포트를 줄줄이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초고압 변압기의 수출액 차트를 잠시 보게 되자면요. 이 노란 색깔 막대 그래프가 대표 종목들의 수출 확정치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변압기 실적이 급격하게 성장하기 시작했던 이때가 23년도 1분기가 되겠는데요. 이때부터 GPT가 등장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 GPT 등장과 함께 AI 산업이 급격하게 성장하다 보니까 이 초고압 변압기의 단가도 급격하게 성장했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 최고치를 찍었던 마지막 부분이 25년도 4월 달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앞으로 이 초고압 변압기가 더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금 4월달 이후 올해 2분기에 이 변압기가 기록적인 수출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 상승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수출과 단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상승 모멘텀이 더 견고해졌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지금 많이 올랐던 이 전력주들 지금이라도 들어가도 되는 건가 한번 설명을 짧게 드리자면, 자, 여러분들 지금 돈이 어디로 몰리고 있나요? 로봇주로 몰리고 있죠. 여러분들 로봇주만 검색을 해보셔도 5시간 전, 6시간 전, 1일 전 아주 최근 뉴스에 이 로봇주들이 일제히 상승하고 있다는 점 바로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다시 불이 붙고 있는 로봇주들, 여러분들 로봇주가 뜨려면요, 결국에 전력주가 뜰 수밖에 없습니다. 로봇이 성장하려면 전기가 필요하고 수급 변동이 전력으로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앞으로 이 전력 관련된 원전이나 변압기 쪽으로 다시 상승 모멘텀이 몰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모멘텀 터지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 반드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 3주 전에 뜬 기사를 보시면 HD현대 일렉트릭이 미국의 초고압 변압기 수주를 2,778억 원을 따낸 상황인데요. 지금 LS일렉트릭도 총 4억 수주를 따냈다 보니까 다시 폭발적으로 터질 모멘텀이 왔습니다. 여기다가 효성중공업은요, 전력 토탈 솔루션을 한국 기업 최초로 수주를 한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3주 전이다 보니까 제가 최근 뉴스를 또 9분 전에 올라온 걸 가지고 왔는데요. 이 현대일렉트릭이 히타치 에너지와 HVDC 협력까지 이어내면서 이 전력주 모멘텀을 다시 한 번 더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HD현대일렉트릭 차트를 보게 되자면요. 자, 여러분들 수주 계약이 터지고도 횡보를 오랫동안 하다가 잠시 이 구간에서 이평선 수렴과 함께 크게 뻗어나가면서 이 갭상승을 만들어냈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단기 이평선 위에서 캔들이 거쳐가면서 다시 한번 더 횡보 구간, 박스 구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효성중공업도 보시면요. 효성중공업도 지금 비슷한 상황인데요. 지금 오늘 현재 이 캔들이 음봉으로 끝났지만 지금 매수의 힘이 크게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효성중공업도 잠시 조정기간 갔다가 또 한 번의 큰 N자 파동 만들어낼 힘을 모으고 있다라는 건데요. 효성중공업뿐만 아니라 또 LS일렉트릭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야금야금 주가를 빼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오늘 이렇게 밑꼬리 달면서 주가를 조금씩 올려주면서 매수를 오히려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차트가 더 황당한 건 이 구간 너무 대놓고 의도적으로 주가를 뺀 상황입니다. 이건 뭐 던진 것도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오히려 바닥권에서 매수를 해서 이 바닥에서 싹 다 긁어 모아서 주가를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평선 수렴과 함께 큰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대표 종목들만 봐도 아직 주가가 폭발적으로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세력들이 긁어 모으고 있는 엄청난 타이밍이 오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초고압 변압기 관련주들이 어떻게 이 수천억 규모의 계약을 줄줄이 따낸 걸까요? 제가 최근 뉴스를 조금 가지고 왔는데요. LS일렉트릭은 내년이 더 기대가 된다. 목표가가 36만 원이다. 효성중공업은 이러다 주가가 200만 가겠네 라고 되어 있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초고압 변압기 관련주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전력 수요가 폭증한 이유가 단순히 경제 성장이나 계절적인 요인 때문이 아니라는 건데요. 이번 여름 굉장히 더웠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에어컨 많이 트셨다고 전기요금 올랐다고 이 주가가 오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구조적인 변화와 기술적 혁신이 복합적으로 맞물려서 발생한 현상인데요. 이 전력 문제가 앞으로 해결이 안 된다면 앞으로 모든 산업이 발전할 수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주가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 핵심 세 가지를 조금 정리해 보자면요. 첫 번째로는 전기차 보급 확대입니다. 자, 여러분들 전기차 보급이 확대가 된다라는 건 충전소가 필요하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이 충전소에 들어갈 이 전기가 국가적 부담으로 이어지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국이나 유럽이나 미국과 같은 큰 국가들은요, 정부의 강력한 정책으로 이 전기차 전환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이야 이 전기차 충전소가 한두 대씩 주차장에 있고 그러시겠지만 이 보급이 늘어난다면 대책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점점 더 이 전반적인 산업구조의 패러다임이 친환경 구조로 가게 된다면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전력망이나 변압기, 초고압 설비 등에 대한 투자가 필수 불가해질 것이고, 전력 인프라 종목들은 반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슈퍼사이클로 진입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다가 아닌데요. 오늘의 핵심은 이겁니다. 가장 큰 이유죠. 제가 제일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AI 데이터 센터의 수요 급증이 이 전력난으로 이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전력협회 역시 AI 데이터 센터가 미국의 전력 수요 최대 증가 요인으로 꼽은 상황인데요. 여러분들 챗 GPT와 같은 이 단순한 디지털 AI에도 기가와트급의 전력이 요구가 됩니다. 즉 기존의 전통 제조업보다는 훨씬 더 많은 전력 소비가 들어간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이 전력 문제로 백악관을 찾아간 적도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 뉴스 헤드라인에 챗 GPT의 아버지도 트럼프 앞에선 공손하네 700조 투자 약속한 AI 기업들이라고 되어 있죠. 지금 이 전력을 지배하는 자가 이 AI를 지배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도 아낌없는 지원을 하게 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 글로벌 포럼에서도요, 이 트럼프 대통령이 AI의 진보는 이제 단순한 알고리즘, 이런 기술적인 문제보다도 이 전력 인프라 구축에 달려있다라고 주장을 한 상황인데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앞으로 이 첨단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전력의 중요성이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타이밍에 우리나라에 엄청난 대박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건데요. 바로 오늘의 핵심 초고압 변압기인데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여러분들 전기를 보낼 때 이 변압기가 없다면 이 전선을 통해서 전기를 쏘는데 손실이 엄청납니다. 예를 들어서 100의 전기를 만들었다면 변압기 없이 가면 20, 30%밖에 남지 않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변압기를 사용한다면 95% 이상의 전력이 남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 초고압 변압기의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는 건데요. 하지만 손실나는 금액보다 이게 낮다 보니까 다들 초고압 변압기를 원하는 상황이고, 그래서 수출액과 수출 중량과 단가 추이가 한 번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투자 포인트가 뭐냐면요. 전 세계 수백 개 국가 중에서 이 초고압 변압기를 생산할 수 있는 국가는 약 9개 정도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해외 수출까지 가능할 정도로 대량으로 생산하고 업계에 신뢰를 쌓고 있는 국가는 한국과 독일뿐이라는 건데요. 이게 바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줄줄이 계약을 따낸 포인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두 나라 사이에도 기술 격차가 존재하는 상황인데요. 이 독일을 포함한 생산국들은 대체로 정해진 규격대로만 변압기를 생산하기 때문에 이 활용 범위에 있어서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변압기의 경우에는요, 고객사가 원하는 대로 크기나 전압을 커스터마이징해서 맞춤 제작까지 해준다라는 건데요. 역시 빨리빨리 민족답게 납기일까지 굉장히 잘 지켜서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납기일을 칼같이 지키는 나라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지금 딴소리 안 하고 공사 예상 비용까지 딱딱 잘 맞춰주기 때문에 독일보다도 이 변압기 게임에서는 한국이 승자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옵션이 한국과 독일밖에 없다 보니까 내수 생산만 고집했던 국가들이나 기업들은 큰일이 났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거기다가 지금 전기 먹는 하마인 이 AI 데이터 센터의 등장으로 이 변압의 변동폭도 갑자기 커졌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수입을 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고객사의 맞춤 제작 변압기를 만들 수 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독보적인 수출 시장을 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 변압기를 원하는 국가나 기업이 많아질수록 이 관련 기업들의 가치가 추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하반기에 대박날 이 변압기 관련 대박주 세 가지를 집중 분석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첫 번째는 국민연금이 엔비디아를 매도하고 대량으로 매수한 전력 대장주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미국의 변압기를 공급하면서 텍사스의 첫 생산 거점을 확보한 엄청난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요. 미국 시장 매출이 3배나 증가하면서 추가 수주까지 기대가 되는 엄청난 대박주인데요. 이 세 가지 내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까지 놓치지 않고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하반기에 이 변압기 관련주로 수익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아직도 영상 하단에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안 남겨주셨다면 굉장히 섭섭합니다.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대박주 세 가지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또 감사한 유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무료로 진행했었던 이 무료 이벤트, 급등주 검색기 설정법 보내드렸던 이 무료 이벤트를요, 이번 주말까지만 마지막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번 주말 영상을 마지막으로요, 앞으로 무료로 보내드리는 일 없을 테니까요. 혼자서 매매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셨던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선착순으로 이 급등주 검색기 설정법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신청 방법은 5초도 걸리지 않기 때문에 제가 뒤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기존에 받아보신 분들은 들으셨던 내용이라 제가 짧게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제가 그동안 수익 봤었던 데이터 중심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적중률 90% 이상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언제 매도를 하시느냐 이 부분에만 이슈가 있을 뿐이지 검색기에 설정된 이 만족 시간에 맞춰서 매매하신다면 세력들이 크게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들어오고 있는 종목들이라 손실보다는 단 1%라도 매일같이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이렇게 설정법 그대로 따라서 설정하시면 유리 매집주 포착기에 여러분들 보시면 종가 기준으로 10% 넘는 종목들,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필터링이 된 게 보이실 겁니다. 이게 지금 이미지가 아니라요. 조건 만족에 맞춰서 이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 10%가 넘는 종목들이 필터링이 된 게 보이실 텐데요. 이 모든 종목들이 이미지가 아니라 이렇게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세력들이 진입했던 종목들이 장대 양봉 세울 때 실시간으로 필터링이 되게 설정을 해놓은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다, 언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조건 만족 시간에 맞춰서 필터링 되는 종목들 미리 잡아놓으신다면 이렇게 보시면 등락률 10% 넘어가는 종목들만, 즉 세력들이 큰 돈을 넣었던 종목들 쉽게 나가지 않겠죠. 이런 종목들만 잡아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이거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느냐. 여러분들 유튜브 정책상 이 검색기 파일을 제가 댓글이나 어디에 올릴 수가 없다 보니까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 인증 남겨주신 유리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로 급등주 검색기 설정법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요. 더보기란 체크하시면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가 나오고요. 간단한 두 가지 설문이 나오기 때문에 작성하시는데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변압기 보고 오신 우리 시청자분들 변압기만 간단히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돈이 든다던가 추가 로그인을 한다던가 번거로운 작업 전혀 없이 급등주 검색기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을 텐데요. 요즘 하도 이상한 업체가 많기 때문에 이 설문에 있어서 개인정보 보호법 제가 기재해 놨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이 여러분들 부담 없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나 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급등주 검색기 설정법 따라서 설정만 하신다면 이 조건 만족 시간에 맞춰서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잡아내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 바보같이 돈 내고 종목 받는 그런 주식 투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매매 원칙 그대로 활용하셔서 스스로 수익 내시는 방법도 차근차근 익혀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구독 인증 통해서 이 모든 설정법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이제 이어서 세 가지 종목 집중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뒤에 내용이 조금 많기 때문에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신 모든 시청자분들 하반기 수익 대박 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이 초고압 변압기 첫 번째 추천주는요, 바로 산일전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산일전기는 전력 인프라의 핵심 부품을 다루는 전문 기업인데요. 이 말인즉슨 앞으로 변압기 수출이 증가할수록 이 산일전기의 매출 기회는 더 확대가 될 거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사의 헤드라인을 보시면 미국 수출 쾌조를 부르고 있는 산일전기인데요. 2분기 영업이익이 400억 첫 돌파할 듯 이 기사와 함께 외인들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더군다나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첫 번째 종목, 이 국민연금이 매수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보시면 주주 현황에 이 국민연금이 약 7%의 지분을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국민연금이 일반적으로 지분 5% 이상을 보유하게 되면요. 이 종목의 경우에는 기관의 신뢰를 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장기 보유 전략으로 이 수급의 안정성을 더해줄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산일전기가요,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이런 수급의 안정성이 더해진다면 세력들이 급등을 출발시키기에 아주 손쉬운 재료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 산일전기의 대표사만 봐도 강력함이 느껴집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이 대표 종목들 현대일렉트릭과 LS일렉트릭, 효성중공업이 이 산일전기의 대표 고객사가 되겠는데요. 이런 대형 기업들이 해외에서 이 변압기나 초고압 장비를 수주를 해온다면 산일전기의 매출은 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산일전기의 경우에는요, 이미 실적 흐름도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이 수출 호황기에 있어서 최대 수혜 기업이 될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핵심 부품 기업 반드시 첫 번째 종목으로 가지고 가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일봉상으로 보면 너무나 많이 올라서 아직 진입할 타점을 놓치셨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산일전기의 경우에는요, 지금 계속해서 이 외인과 기관계 쪽에서 미친 듯이 쓸어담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 이 대박난 종목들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이전에 전고점 물량 싹 다 소화하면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이 장대 양봉이 이제 시작일 거기 때문에 이 주봉상으로도 횡보했던 박스권 뚫어주면서 이전 전고점 물량 싹 다 소화하고서 장대 양봉 지금 여기 기준점을 세운 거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부근에서 최대한 잠깐 눌렸을 때 저점 매수해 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의 두 번째 추천주는요, 바로 일진전기가 되겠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이 산일전기가 초고압 장비의 이 뇌 역할을 한다면 여러분들 전력을 실제로 전달하는 이 혈관 역할을 하는 게 일진전기가 되겠습니다. 이 초고압 변압기를 아무리 수출한다 하더라도 이 전기라고 하는 거를 수천 킬로까지 안정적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전력 케이블이 반드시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 핵심 부품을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업이 바로 일진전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 아래 이 그림을 보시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산하는 그 케이블들과는 굵기가 차원이 다른 이 케이블을 만드는 게 일진전기가 되겠고요. 일진전기는 오늘의 주제의 찰떡인 이 초고압 케이블을 만드는 엄청난 기업이기 때문에 국내외 전력망 구축 프로젝트에 이 일진전기가 모두 다 끼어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에는 일진그룹의 계열사였으나 최근에 이 전성그룹에 매각이 되면서 재무구조도 개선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오른쪽 상단에 이 기사 헤드라인을 보시면 미국과 유럽 전력망 교체 슈퍼사이클에 실적과 주가를 다 잡고 있는 일진전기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주가 상승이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이 미국 수출에 있어서 앞으로 3천만 불짜리 추가 수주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일진전기 차트를 보자면 지금 이렇게 일진전기가 일봉상으로 계속해서 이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 잠시 중간에 이 조정 기간이 갖춰졌지만 바닥 정확하게 이전에 상승 이 기준점 다지고서 계속해서 상승 랠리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일진전기 여기서 끝나지 않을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일진전기의 이 투자자 현황을 보시며 외인 쪽에서 그리고 기관계 쪽에서 이 최근에 물량을 쓸어 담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주봉상으로 봤을 때에도 지금 여기가 절대 고점일 수가 없는 이유가 여러분들 이전에 상단 매물대 싹 다 소화하고 나서 이 기준점 다지고 나서 N자 파동 이제 막 그려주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보통 세력들이 진입했던 종목들이 N자 파동 그려 나갈 때에는 이전에 전고점 더 크게 뚫어내면서 더 장대 양봉을 세워내는 게 이 세력들의 흐름인데요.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일진전기 지금 밑꼬리 달면서 세력들이 계속해서 저점 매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고점이다라고 등 돌리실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 계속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가시면서 최대한 저점 매수 물량 확보를 해 나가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혹시라도 이 매수 타이밍이 궁금하다 하시는 유리 구독자분들 계신다면요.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추천 타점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마지막 종목 가볼 텐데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하반기에 이 변압기 관련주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마지막 추천주는요. LS 일렉트릭입니다. 과거 LG전선에서 분사된 전력기 회사인데요. 제가 ESS 저장장치 추천을 드릴 때 여러 번 언급했었던 종목입니다. 그때 매수를 하셨다면 이미 많은 수익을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주가 상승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 번 더 명확한 재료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전기라고 하는 게 단순히 보낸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이 전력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통제하는가가 돈이 되는 건데요. 이 LS일렉트릭의 경우에는 국민연금이 지분을 9%대 보유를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이죠. 자, 여러분들 뉴스 헤드라인을 보시면 LS일렉트릭 주력과 이 신사업 전략적 투자를 통해서 2년 새 매출이 10조 이상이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해저 케이블 공장까지 짓고 있고요. 일본 사업에 수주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기업이 되겠는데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국 법인 LS에너지 솔루션을 통해서 북미에서 이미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행을 해왔던 기업이기 때문에 이 실적도 확실한 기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미국 시장 매출만 이미 1조 원이 넘어선 기업이고요. 지금 9월달 최근 기사를 보시면 4,600만 달러 규모의 빅테크, 이 microgrid 프로젝트의 이 배전 솔루션까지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 microgrid 프로젝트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면요. 간단하게 이 전력망을 가는 프로젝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투자를 하는 이 눈이 있는 사람들은요. 이 JP모건은 6월 달부터 LS일렉트릭의 목표가를 높여놓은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이미 30만 원이 넘어간 상황이죠. 하지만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최근에 한국을 찾았던 빌 게이츠까지 전략적 파트너십을 모색하는 데 있어서 이 LS일렉트릭이 부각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모멘텀에서 이 LS일렉트릭 반드시 마지막 종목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하는 상황이고요. 무엇보다도 이 microgrid 프로젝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AI 데이터 센터와 재생에너지와 연계되어 있는 엄청난 프로젝트인 만큼 이 LS일렉트릭의 주가 상승이 이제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LS일렉트릭 일봉 차트를 보게 되자면 이전에 이 전고점을 뚫어내지 못하고서 조용히 횡보 기간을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주가를 눌렀던 이 부근도요, 굉장히 희한하죠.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 지금 이 전고점 뚫어내기 위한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구간인 만큼 이 부근에서 반드시 관심 가지셔서 최대한 저점 매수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LS일렉트릭도 타점이 궁금하다 하시는 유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실시간으로 추천 타점까지 보내드릴 테니까요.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 인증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10배 이상 급등이 기대가 되는 전력주 탑3 일진전기와 LS일렉트릭, 산일전기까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지금 이 세 가지 종목의 주가 상방 관점에 동의가 되시는데 혹시라도 혼자 매매하면 항상 손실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매수 매도 가격이 궁금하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는요, 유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도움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 인증 간단히 남겨주셔서요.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이 세 가지 종목 모니터링해서 이 추천 종목들 가격 공략 내용과 이 매수 추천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체 돈 받는 거 없고요. 돈 달라고 하는 건 전부 사기니까 유의하시길 바라겠고요. 100% 무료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감사한 유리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 이벤트로 이번 주말까지 급등주 검색기 설정법 그리고 오늘의 변압기 세 가지 추천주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린다라고 했는데요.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또 일을 하시다가 이 실시간 타이밍 놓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계실 거다 보니까 제가 무료로 이 종가 배팅 급등 추천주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절대 돈 받는 거 없다라고 했었죠. 제가 매일같이 약속의 시간 3시에 종가에 매수하신다면 이 세 가지 종목 다음날 이 큰 급등 잡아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감사한 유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지금 이미 3시가 넘었기 때문에 10월 16일자에 올려드렸던 내일의 급등주 꼭 놓치지 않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10배 이상 하반기에 급등이 기대가 되는 전력주 세 가지 종목과 그리고 이 급등주 검색기 설정법, 종가 배팅 급등주 추천주 우리 공부방도 무료로 들어오셔서 저 유리와 함께 하반기에 수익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대박 날 수 있도록 매일같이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과 함께 내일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